지금부터 제3회 송촌동 주민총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재현 주민자치회장님의 개선언이 있겠습니다.
송촌동 인구 0.5%인 138명 이상 참여해 주셨기에 성원되었으므로 2021년 제3회 송촌동 주민총회 개회를 선언합니다.
이재현 자치회장님의 인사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송촌동 주민 여러분, 그리고 주민자치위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정경 구청장님의 축하 인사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잘 들리세요? 송촌동이 더 살기 좋은 동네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과 함께 손잡고 열심히 뛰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민총회 축하드리고요. 화이팅입니다.
새롭게 선정된 사업들이 잘 진행되어서 주민자치를 선도하는 송촌동이 되기를 저 김태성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께서 그렇게 노력해 주시기 때문에 송촌동은 더 살기 좋은 그런 좋은 마을이 될 것입니다. 더위에 건강하시고 힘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2020년 송촌동 주민자치회 사업감사보고가 있겠습니다.
송촌동 주민자치회 자체 예산의 집행은 적법한 절차에 따라서 정상적으로 집행되었음을 확인하였습니다.
다음은 2021년 사업활동보고입니다. 다음은 2022년 마을 의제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2022년 마을의제 선정투표 결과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송촌 체육공원 숲길 조성 찬성 717표, 반대 16표로 찬성이 98%입니다. 로컬푸드 직거래장터 운영 찬성 700표, 반대 33표로 찬성이 95%입니다. 송촌자치 업 프로젝트 찬성 675표, 반대 58표로 찬성이 92%입니다. 송촌체육공원 숲길 조성, 로컬푸드 직거래장터 운영, 송촌자치 업 프로젝트 사업이 2022년 사업 의제로 승인되었음을 선포합니다.
투표한 결과대로 결정되어진 마을 의제들은 2022년부터 송촌동 주민들과 함께 실행할 예정입니다. 내년 사업 실행 시에도 많은 주민분들의 관심과 적극적인 참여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2021년 제3회 송촌동 주민총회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